안녕하세요. 서울대 영어과외입니다. 고삼 삼월 전국연합 학력평가 삼십육 번 문제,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거 고르는 문제 한번 볼게요. 먼저 이 네모칸 제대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죠. A classic positive sum game in economic life is the trading of surpluses. Positive sum 하면은요, 둘 다 더해서 플러스 플러스라는 거니까 결국에 윈윈 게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적 삶에 있어서 그런 윈윈 게임, 고전적인 윈윈 게임이라는 거는요, 와, 과잉, 잉여의 교환, 거래입니다. Surplus 하면은 과잉, 잉여 이런 뜻이 있죠. 아무튼 아 뭔가 많이 남아서 교환하는 거, 이게 지금 서로를 위한 윈윈 게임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한번 A의 앞부분만 볼게요. One infrastructure that allows efficient exchange is transportation. 자, 효율적인 교환을 가능하게 하는 하나의 인프라는요, 교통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요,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없었죠. 과잉 잉여의 거래라는 게 무엇일까? 이거에 대한 추가 이야기가 없이 갑자기 그냥 교통이 나왔는데, 그러면 아, 이거는 조금 뜬금없는데 가운데 뭔가 내용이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서 B를 먼저 한번 읽어줘 볼게요. If a farmer has more grain than he can eat and a herder has more milk than he can drink, both of them come out ahead if they trade some wheat for some milk. 자, 문장 구조는 조금 단순해요. 길지만 여기를 이렇게 끊어서 보면은요. 만약에 농부가 그가 먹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곡물을 가지고 있고요. Herder 하면 양측이거든요. 이거는 단어 외우실 필요 없어요. 그냥 어떤 사람이 더 많은 우유를 그가 마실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면요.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단어 몰라도 아 뭔가 이알이 붙었으니까 사람이겠거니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무튼요. 이렇게 자기가 먹거나 마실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양의 곡물이나 우유를 가지고 있다면 both of them, 그 둘 다는요. 최후에는 이득을 봅니다. 만약에요. 그들이 어, 몇 일부 곡물, wheat 하면은 밀이었던가요? 아무튼 그 곡물을 우유랑 교환할 수 있다면 come out ahead, 최후에는 이득을 볼 겁니다. 지금 이 come out ahead 이 단어도 외우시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뉘앙스상 아 앞으로 더 온다고? 어, 뭔가 앞으로 더 간다 조금 좋은 의미 같은데 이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 아 아무튼 이렇게 교환을 할 수 있겠구나. 지금 이게 그들의 surplus를 trading하는 어떤 일종의 예시를 보여준 거죠. 그래서 아 이거랑 되게 이 뒤에가 잘 맞기 때문에 우선은 아 B가 좀 적절해 보여서 저는 B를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자, as they say, 뭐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요. Everybody wins. 모두가 이깁니다. 지금 윈윈 게임이 나타난 거죠. Of course, 물론 an exchange at a single moment in time only pays when there is a division of labor. 물론 그때, 적절한 그때에 그 single moment, 딱 그 순간 이런 거죠. 그 순간에 교환은요, only pays, 오직 수익을 내고 이득을 봅니다. 언제요? Division of labor, 노동의 분업이 있을 때만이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요. 아, 우선은 pay라는 거는 이득을 보다, 수익을 내다 이런 뜻이 있어요. 뭐 pay, 뭐 지불하다, 돈을 내다 이런 뜻도 있는데 이런 뜻도 있으니까 이거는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근데 만약에 얘네들의 노동 분업이 없었다면은 아무리 잉여를 교환을 해도 이게 이득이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거에 대한 부연 내용이 나와야겠죠. 한번 C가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There would be no point in one farmer giving a bushel of wheat to another farmer and receiving a bushel of wheat in return. 이거에 대한 지금 노동 분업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얘기가 여기 나왔네요. There would be no point. 아무런 포인트, 지점이 없다. 이런 거는요. 결국에 의역을 하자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아무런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 있어요. 어떤 데에 아무런 소용이 없냐면 만약에 농부 한 명이 다른 농부에게 굉장히 많은 양의 wheat, 밀을 주고요. bushel 하면 많은 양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답례로 똑같이 많은 양의 그 밀을 받는 거. 그러면 결국 쌤쌤이잖아요. 내가 굳이 주지 않았어도 상관없는 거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무 소용이 없고 쓸모없는 짓이다. 이런 이야기겠죠. 지금 no point in one farmer, 이게 동명사의 주어고요. 이 사람, 이 farmer에 걸리는 동명사가 giving and receiving 이렇게 두 개가 걸리고 있는 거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똑같은 거 주고받는 건 진짜 아무 소용 없는 짓이죠. 이건 division of labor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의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지금 이게 여기로 연결되는구나 이해를 하실 수 있겠죠. A fundamental insight of modern economics is that the key to the creation of wealth is a division of labor, in which specialists learn to produce a commodity with increasing cost effectiveness and have the means to exchange their specialized products efficiently. 길지만요. 한번 잘라서 읽어볼게요. 우선은 이 is 앞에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적인 통찰, 현대 경제학이에요. 근본적인 통찰은요, that 이하입니다. 라는 건데요. The key to creation of wealth, 부의 생성, 창조의 핵심적인 열쇠는요, 바로 노동 분업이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도 이 노동 분업이 다시 언급이 되고 있네요.
자, 근데요, 이 노동분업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이렇게 in which 관계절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이 노동분업이 뭐냐면 이 노동분업 속에서요, 전문가들은 commodity, 상품이나 물품을 생산할 줄 안대요. With increasing cost effectiveness. 굉장히 비용 효과적으로, 비용을 막 이렇게 효과적으로 만드는 어떤, 어, 분명히 제가 경제학 시간에 이걸 배웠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한계 비용의 법칙이었나요? 물건을 조금씩 만들 때는 막 이렇게 비용이 계속 높아지다 어느 정도 이상 많이 만들게 되면 이렇게 비용이 이렇게 줄어들죠. 그런 식으로 비용 효과적으로 그렇게 물품들을 생산해낼 수 있다는 걸 배우고요. 그리고 have the means, 이 전문가들이요, 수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뭘 할 수단이냐면 그들의 어, 전문화된 특화된 상품들을 효율적으로 교환할 수 있는 수단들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절 안에요. Specialists learn and have 이렇게 두 개가 걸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아, 이 뒤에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는 완전한 문장이 나올 수 있겠구나. 문법적인 거 한번 짚고 갈게요. 만약에 이 부분을 잘 모르신다면 영문법 백일에 영문법 백일에 관계절 부분, 그 부분 문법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지금 that절이 이렇게 길게 있지만 사실 이 that절 안에 있는 거는 여기까지고 이 뒤에 in which절이 division of labor를 꾸며주고 있구나. 그리고 이 means, 수단을 꾸며주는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있구나. 이렇게 끊어서 보시면 조금 이해하시기가 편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위에서는 지금 아, 이렇게 윈윈 게임이 있을 수 있다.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건 division of labor고 division of labor가 왜 중요하냐면 이런 내용 때문이다. 근데 이 다음에 저희가 아까 기억을 하실런지 모르겠지만 infrastructure, 교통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 맨 아래에 지금 수단인데 효과적으로 교환할 수 있는, 자신들의 물건들을 교환할 수 있는 수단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그런 infrastructure로 교통이 지금 나온 거예요. 이거는 물품들을 효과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다시 읽어보고요. 해석을 제대로 해보면 One infrastructure that allows efficient exchange is transportation, which makes it possible for producers to trade their surpluses even when they are separated by distance. 자, 우선 여기까지 끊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자, 효율적인 교환을 가능하게 하는, 지금 이거 또 나왔죠. 효율적인 교환. 아까도 이거 똑같이 말했잖아요. Exchange efficiently. 아무튼 그걸 가능하게 하는 하나의 infrastructure는요, 교통이 있대요. 근데 이 교통은 뭐냐면 이 which절로 수식을 해주고 있는데 그것을 가능하게 한대요. 이 그것은 사실 가짜 목적어예요. 그래서 진짜 목적어 이 to부정사 부분을 넣어서 해석을 해줘야겠죠. 자, 생산자들로 하여금요, 그들의 잉여분을 거래할 수 있도록, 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그러한 교통이래요. 근데 이 교통은 심지어는요, 언제도 이걸 가능하게 해주냐면 그들, 그러니까 이 프로듀서, 생산자들이요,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거리에 의해서 분리되어 있다는 건 멀리 떨어져 있다는 얘기겠죠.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도 그들의 잉여분을 거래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라는 이야기겠죠. make 목적어, 형용사 하면은 목적어가 형용사하게 하다, 만들다 한 사역인데요. it 가짜 목적어, to부정사 이하 진짜 목적어. 그래서 이 to부정사 이하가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서 해석이 되면 되고요. For producers 하면은 이 to부정사의 주체, 이 거래를 하는 주체는 producer, 생산자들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to부정사 앞에 뗄렁 놓으면 얘가 무슨 역할이에요? 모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for를 붙여서 아, 얘가 이 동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것도 to부정사 영문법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요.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주격관계 대명사로 아, 이렇게 수식을 해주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Another is many interest and middlemen. 다른 것들, 뭐 다른 infrastructure는요, 돈이나 뭐 이자나 혹은 중간 상인, 중개인 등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근데 이들은요, which allow producers to exchange many kinds of surpluses with many other producers at many points in time. 이렇게 주격관계 대명사로 이렇게 또 수식을 해주고 있는데 이러한 다른 인프라들은요, 또한 생산자로 하여금 교환할 수 있게 해준대요. 많은 종류의 잉여분들을 다른 많은 다른 생산자들과 많은 장소, 많은 지점에서 제 시간에 그렇게 교류할 수 있게, 교환할 수 있게 허락해 준다고 합니다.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목적어가 뭐 하는 것을 허락해주다, 뭐 뭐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이렇게 allow랑 to 많이 같이 쓰이고요. 또 exchange A with B, A와 B를 교환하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B와 이 많은 것들을 교환한다 라고 의역을 하실 수 있겠죠. 이 exchange랑 with도 같이 많이 쓰이는 동사라서요. 한번 같이 붙여서 체크를 해봤어요. 아무튼 적절한 시간에 많은 곳들에서 이러한 많은 생산자들과 그 잉여분들을 교환할 수 있게끔 이러한 것들도 만들어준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그 수단 얘기를 했잖아요. 그 수단에 대해서 지금 교통도 있고요. Many interest middlemen 이런 것도 있어요 라고 연결이 되는 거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답은 B, C, A 해가지고 삼 번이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